되게 매력적으로 나왔어요. 그 악당이. 재밌게. 그리고 악당이 그 들고 나오는 무기가 있는데 흔히 보통 칼이잖아. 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저 좀 다른 거 이게 원했는데 중식도를 들고 나와요.
네. 오, 꼭 가능해요.
예. 되게 그게 그 좀 너무 코믹하게만 그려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좀 있었는데 되게 잘 살렸어요. 그 중식도를 가지고.
<laughs> 네.
하여튼 그랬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조병규 배우님께 질문 좀 해도 될까요?
네.
보니까 이제 극중에서 아주 까칠하지만 이 자수성가형으로서 이제 김지훈 캐릭터 이 어떤 면에서 가장 끌리셨다면?
일단 특별하지 않아서 제일 끌렸던 것 같고요. 사실 극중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어떤 일정 부분 특별한 모습이 좀 있기 때문에 그 캐릭터들의 매력들이 좀 발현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숨은돈 찾기에서 지훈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보편성에 기인한 인물인 것 같아서 MZ들을 좀 대표하는 어떤 지점들을 많이 모아놓은 캐릭터다 보니까 그런 지점이 좀 끌렸던 것 같아요. 오히려 특별하지 않아서. 그래서 그런 방면에서 좀 표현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사실 캐릭터들 안에 좀 악이라는 게, 사람이 선악이라는 게 다 존재하다 보니까, 근데 이 영화에는 악인도 그렇게 악해 보이지 않고, 그런 지점들이 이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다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서, 나쁜 면이 없고 좀 구김살 없고 좀 눈살 찌푸려지지 않는 그런 캐릭터들이어서 좀 다 매력적으로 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이태리님께 좀 질문.
네.
원래 이제 해본단에서 조금 약간 <laughs> 선량 연기인데 원래 악역으로 나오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연기 이력과 달리 이제 좀 이번 작품 캐릭터 새롭게 시도한 모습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일단 아까 감독님 말씀처럼 저는 여기서 좀 나쁜 캐릭터를 맡았고요. 근데 제가 오랫동안 연기 생활을 했지만 이렇게 나쁜 캐릭터를 맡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좀 끌렸던 것 같아요. 소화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고, 그래서 제가 감독님께 막 이런저런 제안도 많이 드렸던 것 같고, 재미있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었고요. 그래서 일부러 의상 같은 경우도 막 좀 더 촌스럽게, 멋있게, 감독님께서는 좀 멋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반대로 제일 멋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촌스러운 복장과 좀 촌스러운 헤어스타일, 그리고 또 말투나 연기할 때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최대한 모자라 보이게 <laughs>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감독님 좋게 봐주셔서 재밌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기대됩니다. 우리 선우선님 좀 질문해도 될까요? 이번 작품에서 맡으신 캐릭터 어떤 인물인가요? 그리고 특별히 표현하고 싶은 성격의 포인트가 있으신가요?
저는 비명은 비명인데 <laughs> 좀 사실은 그냥 겉으로는 뭐야. 잠시만요. <laughs> 갑자기 인터뷰를 하다니.
제가 약간 설명 좀 해드리자면 제가 그냥 상상했던 캐릭터를 만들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참고할 게 없었을 거예요. 그냥 어릴 때부터 막연히 생각했던 캐릭터, 제가 이 대본을 직접 쓰다 보니까 좀 달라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단 말이죠. 근데 그냥 제가 남자 입장에서 어릴 때부터 상상했던 어떤 아줌마, 이쁜데 나쁜 아줌마를 그렸는데 연기하기가 그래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우리 경력자다 보니까
네. <laughs>
생각지도 못한 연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잘하는 좋은 의견입니다. 이건 생각지도 못했던. 그래서 잘 살려주셨어요.
기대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조병규 배우님, 이번에 보니까요, 1톤 트럭 봉고를 또 몰면서 용달이 뛰어드는 설정 어떻게 준비를 또 하셨는지요?
제가 뭐 따로 준비할 게 없이 이제 현장에 가면 항상 그 1톤 트럭이 있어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조작법이 굉장히 쉽진 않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좀 차체도 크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극중에서 운전하면서 하는 장면들이 있는데 그 이제 좁은 어떤 앞좌석 세 자리에 이제 덩치 큰 나머지 두 친구는 덩치가 좀 크거든요.
네.
그래서 그 세 친구랑 같이 이제 그 비좁은 데서 좀 더운 날 촬영을 많이 했는데 그게 가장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거기가 너무 협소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차 운전하면서 하는 장면을 이제 모니터로 보니까 그 그림 자체가 되게 귀엽고 우리 영화에 알맞는 어떤 귀여운 지점들이 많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그 용달 트럭 안에서 나오는 3샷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그 장면 기억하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이태리님 보니까요, 밀양, 양산, 부산 혼합된 현장 분위기 중에서 특별히 인상 깊었던 장소, 순간이 있으셨나요? 용달이 아니겠죠? <laughs>
예. 그러니까 약간 이 친구들은 약간 주로 차를 같이 타고 이동을 했다면 저는 약간 몸으로 좀 뛰어다니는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더웠는데 뭐 밀양, 양산, 부산 포함해서 모든 로케이션을 다 거의 뛰어봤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요트 경기장이 또 기억이 남는데 그날 굉장히 햇빛이 뜨거웠던 날이었어요.
아, 네.
근데 그날도 굉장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촬영을 했는데 아름답더라고요. 바다에 이제 정박되어 있는 요트들을 배경으로 그 장소가 또 기억에 남기도 하고, 예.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저기 막 뛰어다닌 기억만 있어가지고 사실 주변 경관을 막 볼 여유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뛰어다니는 경기. 네, 네, 고맙습니다.
역할상. 예.
그럼 우리 아름다운 우리 선우선님께 <laughs> 이제 질문 던질게요. 이 부산에서 이어진 촬영 일정 동안은 이 배우로서 어떤 감정 변화, 현장 경험을 얘기를 해주시나요?
사실 시나리오는 굉장히 재밌고 입체적인 캐릭터여가지고 재밌게 되게 촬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매 씬마다 굉장히 재밌게 약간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게 만드는 어떤 그런 장치들과 대사들이 있어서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막상 150억을 가져본 적은 없잖아요.
아,
근데 사람 인생에 있어서 좀 이렇게 좀 그 작은 돈이든 큰 돈이든 그런 롤러코스터의 그런 힘든 시간들을 갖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막상 딱 몸 체험, 딱 마지막 씬에서 딱 느끼니까 갑자기 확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상하게 노래 되게 일장춘몽 같은 그런 헛된 꿈들. <laughs> 그래서 그런 것 좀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예, 감독님한테 말씀드렸는데 감독님이 또 흔쾌히 또 막 다 열려 계셔가지고 너무 기억에 남아요.
아, 네.
그 씬, 마지막 씬.
네. 아, 마지막 씬 기억 남습니다.
예, 제가 막상 딱 그 돈이라는 어떤 부분이 사실은 되게 어떻게 보면 인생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어떤 부분을 차지하고 인생을 좌지우지하잖아요.
네.
선과 악을 만드는 어떤 부분들을. 그러니까 얼마큼 사람이 악하고 얼마큼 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되고 <laughs> 돈 때문에.
네, 돈 때문에.
<laughs> 돈 때문에.
아유, 돈.
예, 그런 좀 깊이감이 좀 왔었던 감정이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마지막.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제작자님 오셨나요?
네.
이 작품 기획하게 된 배경의 좀 의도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개인적으로는 돈을 소재로 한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고
네.
어린 시절에 봤던 그 박중훈 선배님의 그 돈을 갖고 튀어라라는 작품을 보면서 진짜 한 수십 번을 봐서 대사를 다 외웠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근데 그게 이제 코미디라면 더욱더 이런 거 해보고 싶었던 찰나에 감독님이 제안을 해주셨고, 이거 같이 합시다.
네. 아.
해서 원래 이 작품이 드라마로 기획이 됐었던 작품을 영화로 합시다 해갖고 그렇게 기획이 됐어요.
네, 고맙습니다. 이 두 번째 질문 갈게요. 지방 로케이션 촬영에서 특히 부산 이제 제작적 강점과 동시에 마주한 도전은 무엇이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도전.
<clears throat> 부산은 이제 굉장히 이제 매력적인 도시인데요. 과거랑 현재가 같이 공존하는 정말 굉장히 오래된 길이나 어떤 건물들 보면은 굉장히 오래된 건물과 길들이 있고, 반대로 굉장히 또 신축 건물들이나 이런 것이 같이 공존하는 도시여서 나중에 지금 기획하고 있는 작품 중에 1970년대 배경으로 준비하는 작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작품을 꼭 부산에서 촬영을 해보고 싶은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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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감독님과 이제 협업하는 과정에서 가장 이제 긍정적으로 소통 포인트나 방식이 있었다면,
이제 감독님, 이제 저희 다 아는 내용인데 감독님이 되게 긍정적인 분이세요.
네.
그래서 힘들게 소통을 한 적도 없고, 그리고 얘기하면 다 들어주시고, 재밌는 걸 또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특별하게 어렵게 소통하거나 소통하기 위해서 뭔가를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조병규님께 질문 좀 할게요.
네.
이 밀양, 양산, 부산 이 다양한 현장 중 이 체력적으로나 감정적으로 가장 이 기억에 남는 장면이 꼽는다면 어떤 장면인가요?
저도 이제 그 요트 경기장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요트 경기장에서 이제 4일 연속 이렇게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일단 이제 낮 장면 촬영이어서 이제 아침부터 이제 해지기 전까지 거기서 찍었는데, 그 요트 위에서 찍다 보니까 사실 어느 날은 되게 파도의 적당함이 있었는데, 어떨 때는 굉장히 파도가 이제 많이 치다 보니까 그걸 같이 촬영하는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점심을 많이 먹으면 어느 순간은 꼭 게워내게 되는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정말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부산 바다에 좀 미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장실로 뛰어가지 못했어요. 네.
정말 죄송합니다. 얼음이 나오고 있어서 잠깐, 왜냐면 오디오가 안 나오면 영상이 의미가 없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예. 네네. 다시 말하는데 어떻게 또 재밌게 말하지?
그리고 요트신.
바로가 나와.
기계적으로 잘하네. 이제 됐나요?
예, 큐.
아, 저는 일단 요트 <laughs> 경기장 촬영이 가장 기억에 남았고요.
아,
그게 일단 데이, 그러니까 낮 장면 촬영이어서 아침부터 이제 해지기 전까지 거기서 이제 4일 정도를 촬영을 했는데, 부산 바다가 어느 날은 굉장히 고요한데 어떨 때는 이제 거기 주변에 있는 요트들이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이제 파도들이 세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하루는 이제 배우들이랑 스태프들이 맛있는 밥이 나와서 점심을 이제 많이 집어넣은 날에는 <laughs> 오후 장면쯤 촬영할 때는 이제 다들 한 번씩 속을 개워내게 돼가지고, 근데 또 그 요트와 화장실까지 간의 거리가 대략 한 1.8km 정도 돼요. 그래서 그걸 <laughs> 뛰어가서 개워내기에는 쉽지 않았는데, 그래서 이제 제작부에서 밥 봉투들을 많이 준비를 해주셨고, 뭔가 멀미약을 굉장히 많이 먹어가면서 촬영을 했던 그 장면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마 이제 그 장면 영화 보신 분들이 기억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장면 잘 보시면 배우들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네.
수분과 음식이 다 빠져서 <laughs> 그 얼굴의 쉐입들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아마 그 장면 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그러면 이태리님께서 우리 보면 조병규님하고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이제 웃음 우리 터진 지금 보면 에피소드가 또 나왔는데 우리 이태리님의 에피소드 기억한다면 어떤 장면이 있나?
저는 기억에 남는 게 그 병규를 현장에서 처음 만난 날, 이제 촬영장에서 이제 첫 촬영 때부터 때렸어요, 제가.
네.
예, 막 머리를 때리고 막 머리채 잡아 뜯고 막 이런 장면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저희 촬영이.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걱정도 많이 하고 임했었거든요. 좋은 호흡이 나와야 할 텐데 첫 촬영부터 굉장히 어려운 씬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되게 잘 받아주더라고요.
네.
그냥 제가 어떻게 하든 모든 걸 다 받아내주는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 장면을 찍으면서 많이 좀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다음 씬부터는 더 유쾌하게 재밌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제가 무슨 애드립을 날려도 다 준비가 되어 있는 배우라는 걸 다시 한번, 이번엔 깨닫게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우리 선우선님, 우리 지금 배우들과 이제 감독 제작진 협업 중에서 이제 인상 깊었던 순간이 혹시 기억이 있다면 어떤 장면이?
저는 많이 나오진 않아서. <laughs> <laughs> 근데 저는 매 씬마다 다 기억에 남아요.
아, 맞아요.
의상도 너무 자유롭게 해주셔가지고 연기도 그냥 놀라 그래서 그냥 마음껏 놀았고, 동국 씨랑 촬영 만났을 때도 그냥 진짜 그냥 잘 흡수, 그냥 뭐 하면은 잘 흡수해주고 <laughs> 부담스럽게 막 하는데도 막 부담감 다 집어삼켜주시고 또 다른 씬들도 다 재밌었어요. 다 싸운 건 사실 좀 기분 나빴어요.
싸움 있었잖아요.
그거는 <laughs> 제가 좀 너무 망가지게 저를 막 찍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망가졌어요. 근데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궁금해요.
아, 기대되네. 망가지는 장면이. 예, 알겠습니다.
네, 좀 약간 네네네 인간고를 받는 장면이 나와요.
꼭 그 장면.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제작자님께 이제 질문 좀 드릴게요. 이제 우정과 고백 액션이라는 장르적으로 이제 균형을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이제 고민하셨을 텐데 어떤 고민이 좀.
근데 저희 영화 자체가 착한 영화이기도 하고 또 우정을 그리는 거는 사실은 그냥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 영화는 탐욕이 없다. 욕심이 있지 않고 애 친구들끼리 그런 게 있었으면은 이미 벌써 이 작품은 장르가 바뀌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게 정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욕심이 없는 작품.
욕심이 없다.
친구들 간의 우정은 욕심이 없기 때문에 이게
욕심 조금만 부리면 다 뺏어가고.
150억은 누가 가져가요?
<laughs> 무슨 소리요?
<laughs>
150억을 가져가려고 하지만 사실 여기 다 모든 출연진들이 악역이 없어요. 나중에 악역도 교화되고 다 착해지고 그 착한 영향력이 있는 친구들 3명에서 욕심을 부리는데 그게 귀여운 것뿐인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질문이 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작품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말이 가장 적절할까요? 어느 분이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감독님께서?
감독님.
이 작품은 제가 카피랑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악인, 그러니까 악역은 있는데, 다시 악역은 있는데 악인이 없는 영화.
아,
나쁜 사람으로 나오지만 이 나쁜 사람도 사실 슬 동화돼요, 우리 쪽으로. 그리고 친구들도 막 험한 말을 해요, 친구들끼리.
네.
근데 이거 보통은 우리 서울 사는 사람들의 우정 어린 친구들 보면 오글거리는 좋은 말 친구들 사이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 그런 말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친한 친구예요, 또.
네.
그런 것처럼 이렇게 막 소재 자체가 피를 흘리고 사람이 몇 명 죽어 나가면 훨씬 더 극적인 영화가 됐을 수도 있겠는데 일부러 그렇게 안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네.
조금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금전적인 이익이 좀 극대화되기 위한 장치는 사실 좀 빼고 적어도 착하고 선량한 사람들만 등장하는 영화도 한국에 존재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으로 기획을 했고, 근데 돈은 안 될 것 같으니까 이거 내가 이렇게 글은 쓰지만 누가 만들어 주겠냐는 걱정이 있었는데 또 이경희 제작자가 또 해보자고 해서 너무나 고맙고, 배우들도 본인 캐릭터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밋밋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작품 전체가 갖고 있는 메시지를 좋게 봐주셔서 캐스팅에 응해주셨고, 그래서 다들 고맙게 생각합니다. 일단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착한 영화입니다.
착한 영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끝으로 우리 숨은돈찾기, 우리 <laughs> 이 작품 한 분씩 우리 제작자님께 한 분씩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희 영화 요즘 이제 영화 시장도 워낙에 힘들고 그리고 어려운 영화, 좋은 장르의 영화들도 많지만 저희 영화 되게 쉽고 따뜻하고 착한 영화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재밌는 영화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 하반기에 꼭 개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태리님께서 이번에 한 관객 어느 정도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관객 어느 정도
<laughs> 뭐 한 말씀.
4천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저희 영화 제목 숨은돈 찾기처럼 숨은 관객분들까지도 다 찾아내서
진짜 좀
네.
다 볼 수 있도록 저도 많이 홍보하고 노력할 텐데요. 아마 재밌게 봐주실 것 같아요. 저희 영화 되게 순수하고 착하고 유쾌한 영화니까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몇 천만.
몇 천만이요?
네, 한번 딱 한 번 해주세요.
4천만이요?
네, 4천만.
<laughs> 네.
알겠습니다. 꼭 4천만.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조병규님께서 4천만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누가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laughs> 저희 영화 진짜 말씀드린 것처럼 극장 오셔서 크게 머리 쓰지 않고 편하게 볼 수 있는 영화라서 가족들과 함께 오셔서 마음 편히 좋은 시간 보내다 갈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으니까요. 개봉하면 꼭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
네, 꼭 저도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우신 우리 선우선님 <laughs> 한 말씀 해주세요.
그렇네요.
마지막으로.
저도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놀았던 작품이라서 함께 같이 150억을 내가 가졌더라면 하면서 같이 잘 봐주시고 즐겁게 봐주시고 그리고 제가 행복하게 촬영했던 것만큼 이 작품이 또 대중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기를
네.
두 분의 사랑을 받아서 이 영화로 150억 벌면 되겠네.
아,
<laughs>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감독님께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 150억 벌겠습니다. <laughs>
일단 다들 최선을 다해서 만든 영화니까요. 조금 미흡한 것들이 보이더라도 재미는 일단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뻔한 얘기 같아서 잠깐만 드는 생각을 얘기해 보자면 부산 영화거든요, 이거.
네.
부산에서도 좀 영화가 많이 만들어지도록 우리 뭔가 그 좀 구조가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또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 부산 다대포 영화 축제 시작으로 4천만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면서 마무리 짓게요. 하나, 둘, 셋, 4천만 파이팅입니다.
4천만을 외쳐요?
저 4천. 자, 하나, 둘, 셋, 4천만 가는 겁니다.
그럼 4천만만 하면 되나요?
하나, 둘, 셋.
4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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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4천만.
안 맞으면 안 돼요. 이러면 자, 하나, 둘, 셋 갈게요.
연습.
숨은 찾기 4천만 해야
숨은 돈 찾기를 외치는 거잖아요.
네, 숨은 돈 찾기 하면 될게요.
되네.
숨은 돈 찾기.
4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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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